여러분 부엌에서 새콤한 냄새가 훅 올라올 때가 있죠. 김치 담글 때, 장아찌 만들 때, 설거지를 마치고 식초물로 마지막 헹굼을 할 때 그 향이 코끝에 스며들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 냄새 속에는 기억이 있고 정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냄새, 식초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몸에 좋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좋은지, 또 언제 독이 되는지 아시는 분 많지 않죠? 오늘 이야기는 다섯 부분으로 나뉩니다. 먼저 식초의 비밀과 역사, 그 다음 식초의 향기와 회상, 그리고 식초가 몸에 주는 효능, 올바른 섭취법과 음식 궁합, 마지막으로 생활 속 식초와 마음의 건강 이야기입니다. 마지막까지 들으시면 부엌 구석에 있던 그 평범한 식초병이 여러분 건강을 살리는 친구로 느껴질 겁니다. 일부 식초의 비밀과 역사. 식초는 신기한 물입니다. 사람이 처음 만든 것이 아니라 자연이 스스로 만든 거죠. 술이 오래 두면 쉬고 그 쉬는 과정에서 식초가 만들어집니다. 즉 알코올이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 변하면서 탄생한 겁니다. 옛사람들은 그 새콤한 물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몸을 살리는 신의 선물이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동서양 모두에서 식초는 약으로도 쓰였습니다. 조선시대의 의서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식초는 피를 맑게 하고 기름기를 없애며 속을 편하게 한다. 그 시절엔 과학적 근거가 없었지만 이미 몸으로 알고 있었던 겁니다. 어머니 세대는 정확히는 몰랐지만 손으로 느끼셨죠. 기름진 반찬엔 꼭 식초를 곁들이고 생선을 구울 땐 식초에 살짝 담가 냄새를 잡았습니다. 결국 그게 혈관을 지키고 속을 보호하는 지혜였습니다. 식초의 산성은 몸속에 들어가면 알칼리로 변합니다. 그래서 피 속의 산성 노폐물을 중화시키고 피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기름기 많은 음식이나 단 음식 먹은 뒤 식초가 당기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몸이 무겁고 속이 더부룩할 때 식초물 한 잔이 생각나는 건 몸이 균형을 찾으려는 신호입니다. 그 새콤한 맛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몸이 회복을 원하는 소리죠. 이 부 식초의 향기와 이야기의 시작. 여러분 부엌에서 식초 냄새가 퍼지던 날 기억하시나요? 김치 담그는 날, 오이 소박이를 버무리던 날, 장아찌 국물이 보글보글 끓던 날, 그 새콤한 향이 집안을 가득 채우면 어쩐지 마음이 편했습니다. 어머니들은 식초를 참 아꼈습니다. 조금만 넣어도 맛이 살아나고 음식이 오래가고 무엇보다 식구들 입맛이 돌아오니까요. 식초병을 열 때마다 퍼지는 냄새에는 사랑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히 음식 냄새가 아니라 가족의 하루를 지탱하던 생활의 향기였죠. 당시엔 몰랐습니다. 그게 건강을 지키는 일이라는 걸. 하지만 세월이 지나보니 알겠어요. 그 새콤한 냄새가 우리 몸을 살리는 향이었다는 걸요. 식초는 어머니들의 손끝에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빨간 고무대야에 오이와 양파를 썰고 그 위에 식초를 척 부으시던 그 장면. 그날 부엌은 온통 활기찼습니다. 그 냄새만으로도 밥 한 숟가락이 더 들어가던 시절이었죠. 어머니의 식초는 정성이었고 그 정성이 지금의 건강 비법이었습니다. 삼 부 식초가 몸에 주는 효능. 식초는 단순히 새콤한 조미료가 아닙니다. 우리 몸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식초는 피를 맑게 합니다. 나이가 들면 피가 끈적해지고 손끝이 저리거나 다리가 붓죠. 식초의 유기산이 혈액 속 지방을 분해해 피가 다시 부드럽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는 혈당 조절입니다. 밥을 먹고 나면 탄수화물이 당으로 바뀌면서 피로감이 오는데 식초가 그 속도를 늦춰 피로를 줄여줍니다. 식사 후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스푼을 타서 마셔보세요. 속이 편하고 몸이 가벼워질 겁니다. 세 번째는 소화입니다. 위가 약해지면 음식을 먹고도 더부룩하죠. 식초는 위산 분비를 도와 소화를 촉진합니다. 식초가 들어간 오이무침이나 무절임 반찬이 느끼한 고기 반찬 뒤에 꼭 나왔던 이유가 있습니다. 입안이 개운해지고 속이 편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피로 회복입니다. 식초의 구연산이 피로물질을 녹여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온 날, 따뜻한 물 한 잔에 식초 반 스푼. 그 한 모금이 피로를 덜어줍니다. 다섯 번째는 간 기능 개선입니다. 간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식초는 간에 쌓인 지방을 분해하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저녁 식사 후 식초물 한 잔으로 다음날 아침 얼굴이 덜 붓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초는 세균을 억제하는 힘이 있습니다. 입안이 텁텁할 때 식초를 아주 조금 탄 물로 가글 해보세요. 입안이 개운하고 냄새가 줄어듭니다. 단, 원액은 절대 안 됩니다. 물에 희석해야 안전합니다. 식초는 이렇게 몸속의 피와 위와 간을 다스리며 조용히 몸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부 식초의 올바른 섭취법과 음식궁합. 식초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지켜야 할 약속이 있습니다. 공복에 마시지 않아야 합니다. 속이 비어있을 때는 위벽을 자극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식사 중이나 식사 후가 가장 좋습니다. 원액은 마시지 마세요. 물 다섯 컵에 식초 한 스푼이 적당합니다. 신맛이 강하면 꿀을 반 스푼 넣어보세요. 부드럽고 속이 따뜻하게 풀립니다. 식초를 마신 뒤엔 물로 헹궈야 합니다. 치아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가능하면 빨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은 삼십 분 이상 간격을 두세요. 혈압약이나 당뇨약과 함께 마시면 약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속이 따뜻해야 흡수가 잘 되고 위도 편합니다. 이렇게만 지켜도 식초는 약이 됩니다. 이제 식초와 어울리는 음식을 알아볼까요? 양파, 브로콜리, 미역, 두부, 고등어, 현미. 이 여섯 가지가 대표적인 궁합입니다. 양파와 식초는 혈관 청소의 짝꿍입니다. 양파의 단맛과 식초의 신맛이 만나면 피가 부드러워지고 혈관이 깨끗해집니다. 브로콜리나 미역을 데쳐서 식초, 간장, 참기름에 묻혀보세요. 기름진 음식 후에도 속이 편합니다. 고등어는 구운 뒤 식초를 살짝 뿌리면 비린내가 사라지고 지방 흡수가 줄어듭니다. 두부는 식초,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단백질 흡수가 더 잘 됩니다. 현미 식초는 속이 부드럽고 혈압 조절에 좋습니다. 사과 식초는 향이 부드럽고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포도 식초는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이 세 가지를 번갈아 사용하면 질리지 않고 효과가 다양합니다. 식초의 좋은 점은 억지로 먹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조금만 더해도 음식이 살아나고 그 새콤함 속에서 몸이 반응합니다. 오부 생활 속 식초와 마음의 건강. 식초는 부엌을 넘어 집안 곳곳에서 일합니다. 도마를 식초물로 닦으면 세균이 줄고 냄새가 사라집니다. 세탁기 고무 패킹에 식초를 뿌려두면 곰팡이가 덜 납니다. 냉장고 안이 비릴 때 솜에 식초를 적셔 넣어두면 하루 만에 냄새가 사라집니다. 욕실 거울이나 창문 얼룩도 식초물로 닦으면 반짝입니다. 식초는 살균도 하고 청소도 하고 공기도 맑게 합니다. 이건 모두 어머니들의 지혜였습니다. 그땐 과학을 몰라도 몸으로 아셨던 거죠. 생활 속 건강의 기본이었습니다. 그리고 식초는 몸 밖에서도 힘을 씁니다. 따뜻한 물 한 대야에 식초 한 컵을 넣고 발을 담가보세요. 붓기가 빠지고 발끝이 따뜻해집니다. 손이 거칠 때 식초물에 잠깐 담갔다가 로션을 바르면 부드러워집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풀립니다. 식초 냄새는 이상하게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그건 어릴 적 부엌의 기억 때문일 겁니다. 하얀 앞치마를 두르고 식초병을 들던 어머니. 그 새콤한 냄새엔 가족을 향한 정성이 담겨 있었죠. 건강은 결국 마음입니다. 비싼 약보다 중요한 건 매일의 작은 습관입니다. 하루 한 스푼의 식초처럼 조금씩 천천히 몸을 맑게 하고 마음을 정리하는 것. 그게 진짜 건강입니다.
아침엔 식사 후 미지근한 식초물 한 잔. 점심엔 식초가 들어간 반찬 한 젓가락. 저녁엔 따뜻한 물에 식초를 조금 넣어 족욕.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이 달라집니다. 속이 편하고 피가 맑아지고 잠이 깊어집니다. 식초의 새콤한 맛은 몸을 깨우는 신호이자 마음을 정리하는 향기입니다. 그 향기가 다시 부엌에 퍼질 때 건강도 함께 돌아옵니다. 식초 한 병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닙니다. 그건 세월의 기억이고 어머니들의 지혜이며 지금 우리 몸이 기다리던 자연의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의 끝에 그 새콤한 향기를 한번 맡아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한 모금 머금어 보세요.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고요해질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 그 시작은 식초 한 스푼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시 새싹이 전하는 건강 이야기. 구독과 알림도 잊지 마세요.